여러분, 조선시대 왕들의 평균 수명이 고작 사십 대 초반에 머물렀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왕위에 오르자마자 겪어야 했던 극심한 스트레스, 끊이지 않는 정쟁의 위협, 백성들의 삶을 짓누르는 가뭄과 기근, 그리고 무엇보다 당시의 열악한 의학기술이 겹쳐 많은 왕들이 채 꽃을 피우기도 전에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곤 했죠. 어린 나이에 보위에 올라 통치기간이 짧았던 왕들도 부지기수였고, 심지어 독살의 위험까지 도사리던 격동의 시기였습니다. 이처럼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암울했던 시대 속에서 마치 기적처럼 무려 팔십삼 세까지 천수를 누리며 오십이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왕좌를 굳건히 지킨 이가 있었으니 바로 조선의 제이십일 대 왕 영조대왕입니다. 반세기가 넘는 그의 재위 기간은 조선 역사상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압도적인 기록이었죠. 짧은 수명과 불안정한 통치가 만연했던 시기에 영조는 스스로의 건강을 지켜내며 오랜 시간 왕권을 유지했습니다. 그의 오랜 통치는 단순히 한 개인의 장수를 넘어 혼란했던 조선 후기에 기반을 다지고 백성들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수많은 인재를 등용하고 탕평책을 펼치며 나라를 안정시켰던 그의 업적 뒤에는 흔들림 없는 강인한 생명력이 자리하고 있었던 것이죠. 과연 영조는 어떤 특별한 비결로 죽음의 그림자를 비켜갈 수 있었을까요? 그저 타고난 운명이나 우연한 행운이었을까요? 아니면 우리 현대인에게도 배울 점이 있는 놀라운 삶의 지혜가 숨어 있었던 걸까요? 우리는 오늘 영조대왕의 삶 속으로 깊이 들어가 그가 어떻게 시대를 초월한 건강과 장수의 비결을 찾아냈는지 그 숨겨진 이야기를 함께 파헤쳐 보려 합니다. 그의 식탁에는 어떤 음식이 올랐고 그의 하루는 어떻게 구성되었으며 어떤 마음가짐으로 매 순간을 대했을까요? 당시 궁궐의 삶은 외부 세계와 단절된 채 엄격한 규칙 속에서 흘러갔지만 그 안에서 영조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건강을 관리하고 지혜를 축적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 왕의 개인적인 습관을 넘어 조선이라는 거대한 체제를 이끌어가기 위한 필수적인 자기관리이자 어쩌면 생존을 위한 처절한 노력의 결과였을지도 모릅니다. 영조의 장수 비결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을 넘어 격동의 시대를 지혜롭게 헤쳐나간 한 인간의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의 이야기를 통해 단순히 건강 정보를 얻는 것을 넘어 한 시대를 풍미한 왕의 삶의 철학과 통찰을 엿볼 수 있는 귀한 시간을 갖게 될 겁니다.
오늘날 바쁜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영조의 이야기는 건강과 행복의 본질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하는 중요한 질문을 던져줄 것입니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겉으로 드러나는 화려함 뒤에 숨겨진 진정한 자기관리의 힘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힘이 어떻게 한 시대를 바꾸고 역사를 만들어갈 수 있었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줄 테니까요. 자, 그럼 이제 영조대왕의 장수 비결을 찾아 떠나는 흥미진진한 여정을 시작해볼까요? 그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어떤 놀라운 깨달음을 선사할지 함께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조선시대를 이야기할 때 왕들의 평균 수명이 얼마나 짧았는지 알고 계신가요? 역사 기록을 살펴보면 조선의 역대 왕들은 대개 사십 대 초반의 생을 마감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질병과 과도한 업무, 그리고 끊이지 않는 정쟁 속에서 그들의 삶은 마치 덧없이 피었다 지는 꽃과도 같았죠. 하지만 여기 이러한 통념을 완전히 깨뜨린 한 분의 왕이 계십니다. 바로 조선의 제이십일 대 왕, 영조 대왕이십니다. 그분은 무려 팔십삼 세까지 장수하시며 오십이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왕의 자리를 굳건히 지키셨습니다. 당시의 의료기술이나 위생 상태를 고려한다면 이는 실로 기적에 가까운 기록이라고 할 수 있겠죠. 마치 역사의 흐름 속에서 홀로 시간의 강물을 거슬러 올라간 듯한 모습이랄까요? 수많은 왕들이 단명했던 시대에 영조대왕은 어떻게 죽음의 그림자를 비켜갈 수 있었던 걸까요? 그의 긴 재위 기간 동안 조선은 많은 변화를 겪었고 영조는 그 격랑 속에서도 건강을 잃지 않고 나라를 이끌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적인 장수를 넘어 한 시대의 안정과 번영을 가능하게 했던 중요한 요소이기도 했을 겁니다. 병약한 몸으로 고통받던 다른 왕들의 초상화와는 달리 영조의 어진에서는 굳건하고 기품 있는 모습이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격동하는 궁궐의 정치적 풍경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그의 건강 비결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깊은 궁금증을 안겨줍니다. 그렇다면 영조대왕의 특별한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 가장 먼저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그의 밥상입니다. 왕의 수라상은 흔히 진수성찬을 떠올리게 하지만 영조대왕의 밥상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과는 사뭇 달랐다고 합니다. 기록에 따르면 영조는 육류와 기름진 음식을 매우 절제하고 채소와 곡물 위주의 소박한 식단을 철저히 지켰다고 해요. 이는 단순한 기호가 아니라 건강을 위한 확고한 철학에서 비롯된 것이었죠. 어의들의 진언도 그의 식습관에 많은 영향을 미쳤겠지만 영조 스스로가 자신의 몸을 돌보는 데 매우 적극적이셨습니다. 예를 들어 그는 고기 반찬보다는 신선한 나물과 채소를 즐겨 드셨고 백미보다는 잡곡밥을 선호하셨습니다.
소식이라는 말처럼 배가 부르도록 과식하는 법이 거의 없었다고 전해집니다. 마치 밭에서 갔다 온 듯한 푸성귀들이 가득한 소박한 밥상, 그리고 거친 듯하지만 영양 가득한 잡곡밥 한 그릇이 바로 영조대왕의 건강을 지탱하는 핵심이었던 셈이죠. 놀랍게도 이러한 영조대왕의 식습관은 현대 영양학적 관점에서 볼 때 매우 선구적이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건강을 위해 채식 위주의 식단과 소식을 권장하는 것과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많죠? 과도한 육류 섭취가 각종 성인병의 원인이 된다는 사실을 금언 옛날 영조대왕은 이미 몸소 깨닫고 실천하셨던 겁니다. 어쩌면 그는 시대를 초월하여 건강의 본질을 꿰뚫어본 현자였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화려함보다는 실용성을, 순간적인 만족보다는 지속 가능한 건강을 택했던 영조의 밥상. 이는 단순히 왕의 식사가 아니라 온 백성의 건강을 염려했던 그의 마음가짐이 반영된 결과는 아니었을까요? 그의 밥상에 오른 수많은 채소와 곡물은 그저 음식이 아니라 생명의 에너지를 채우는 지혜로운 선택이었던 거죠. 조선의 왕들은 대개 어의와 궁녀들의 보살핌을 받았지만 영조는 그 누구보다 스스로의 건강을 지키는 일에 주도적이었다는 점이 인상 깊습니다. 그는 단순히 처방에 따르는 것을 넘어 자신의 몸과 마음에 귀 기울이며 최적의 식단을 찾아냈던 것이죠. 이러한 자기관리의 철학은 그의 장수 비결 중에서도 단연 돋보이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백성들에게도 검소한 생활을 강조했던 영조의 모습에서 그의 식단은 단순한 개인의 건강을 넘어선 통치 철학의 일환이었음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소박하지만 균형 잡힌 식사, 그리고 절제된 삶의 태도가 어우러져 영조대왕의 긴 삶을 가능하게 했던 것이죠. 그의 밥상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풍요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영조대왕의 밥상 이야기가 우리에게 진정한 풍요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했다면 그의 음료 생활은 또 다른 차원의 절제와 지혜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단순히 무엇을 먹느냐를 넘어 무엇을 마시느냐까지도 철저히 관리했던 것이죠. 그에게는 맑은 물 한 잔, 따뜻한 차 한 모금이 건강과 더불어 국가 통치의 중요한 요소로 여겨졌습니다. 영조는 늘 끓인 물이나 따뜻한 차를 즐겨 마셨다고 전해지는데요. 이는 위생관념이 미흡했던 당시의 시대적 상황을 고려하면 정말이지 시대를 앞서 나가는 현명한 습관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갈증을 해소하는 것을 넘어 몸속을 정화하고 정신을 맑게 하는 중요한 의식이었던 셈입니다.
특히 차는 복잡한 국정 속에서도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고 집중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을 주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영조의 음료 철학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부분은 바로 강력한 금주령입니다. 그는 재위 기간 동안 무려 팔십 회 이상 금주령을 선포하며 백성들에게 술을 멀리할 것을 엄격히 명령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백성들의 생활을 통제하려는 목적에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영조는 술이 백성들의 건강을 해치는 것은 물론 나아가 사회 질서와 국가의 기강마저 무너뜨리는 주범이라고 확신했으니까요. 술로 인해 발생하는 온갖 폐해를 직접 목격하고 경험하면서 술이야말로 만병의 근원이자 모든 문제를 일으키는 원인이라고 굳게 믿었던 것이죠. 심지어 신하들이 술을 마시다 적발되면 파직이나 유배와 같은 엄벌에 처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강경했던 금주 정책은 영조가 자신의 개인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백성들의 건강과 안녕, 그리고 국가의 안위까지 얼마나 깊이 고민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맑은 정신으로 국정을 돌보고 백성들이 건강한 삶을 영위하기를 간절히 바랐던 그의 통치 철학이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영조의 장수 비결은 비단 식단과 음료 관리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육체와 정신을 모두 아우르는 전방위적인 건강관리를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바로 꾸준한 운동과 정신 수양이 그 핵심적인 비결이었죠. 영조는 매일같이 궁궐 안팎을 거닐며 걷기 운동을 단 한 번도 게을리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히 이동수단으로서의 걷기가 아니라 의식적인 신체 활동으로서의 걷기였던 셈입니다. 규칙적인 걷기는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돕고 근육을 강화하며 무엇보다 복잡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것을 그는 본능적으로 체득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활쏘기에도 남다른 능력을 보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활시위를 당기는 행위는 전신 근육을 고르게 사용하고 고도의 집중력을 요구하는 운동이죠. 이는 단순히 무예를 익히는 것을 넘어 심신을 동시에 단련하는 훌륭한 방법이 되었을 것입니다. 더불어 영조는 내면의 평화를 위한 정신적인 단련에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독서를 매우 즐겼고 붓글씨를 쓰는 서예에도 깊은 조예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방대한 양의 책을 읽으며 지식을 탐구하고 정성껏 붓을 움직여 글씨를 쓰는 과정은 그에게 깊은 몰입과 함께 마음의 평온을 가져다 주었을 겁니다.
복잡한 국정 스트레스와 왕으로서의 무거운 책임감 속에서도 잠시나마 마음을 비우고 평온을 찾을 수 있는 자신만의 고유한 시간을 가졌던 것이죠. 이러한 지적활동과 예술적인 취미는 그의 정신건강을 지키는 매우 중요한 버팀목이 되었습니다. 몸을 활발히 움직여 에너지를 발산하고 마음을 고요히 가다듬어 평온을 유지하는 것, 영조는 이 두 가지를 균형 있게 조화시켜 심신을 건강하게 보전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영조의 이러한 놀라운 장수 비결들이 오늘날 바쁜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 현대인들에게는 어떤 의미 있는 메시지를 던져줄까요? 놀랍게도 그의 건강관리 방식은 현대의학과 첨단 웰빙 트렌드와 상당 부분 일치한다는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소식과 채식 위주의 식단은 오늘날에도 건강식단의 기본 원칙으로 널리 권장되고 있으며, 끓인 물이나 차를 마시는 습관은 위생과 충분한 수분 섭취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현대인의 생활 방식과 결코 다르지 않습니다. 또한 강력한 금주령을 통해 술의 폐해를 경고했던 그의 지혜로운 통찰은 과음이 각종 만성질병의 주된 원인이 된다는 현대의학의 경고와 정확히 맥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규칙적인 걷기나 활쏘기와 같은 꾸준한 신체 활동은 현대인의 만성질환 예방과 극심한 스트레스 해소에 필수적인 운동으로 널리 인식되고 있죠. 독서나 서예와 같은 정신 수양은 명상, 마음 챙김과 같은 현대의 정신건강관리법과 그 궤를 같이 한다고 명확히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영조대왕의 삶은 시대를 초월하여 변치 않는 건강의 본질적인 원칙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생생하게 보여주는 소중한 지혜의 보고인 셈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건강이 단순히 외부에서 주어지는 우연한 행운이 아니라 스스로를 돌보는 삶의 지혜와 절제, 그리고 균형이라는 확고한 철학 아래 꾸준히 관리될 때 비로소 진정으로 완성된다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춰 서서 우리 자신의 몸과 마음을 어떻게 돌보고 있는지 진지하게 돌아보게 되는 것이죠. 영조대왕의 삶이 현대인의 건강관리와 놀랍도록 궤를 같이 한다는 점은 그의 식습관과 생활 방식을 통해 이미 충분히 확인하셨을 겁니다. 소식과 채식 위주의 식단, 깨끗한 물과 이로운 차 섭취, 그리고 철저한 금주령까지 그의 지혜는 시대를 초월하여 오늘날에도 유효한 건강의 기본 원칙들을 제시하고 있죠. 이는 단순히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을 넘어 삶의 질을 높이는 총체적인 접근 방식이었다고 분명히 볼 수 있습니다. 그의 생활 방식은 마치 정교하게 조율된 오케스트라처럼 각 요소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최상의 컨디션을 만들어내는 과정이었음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육체적인 움직임으로 에너지를 활발히 발산하고 독서와 서예 같은 정신적인 수양으로 내면의 평화를 찾는 것. 이 두 가지가 균형을 이룰 때 진정한 건강이 완성된다는 깊은 통찰을 담고 있는 것이죠. 격렬한 신체 활동으로 몸을 단련하고 마음을 다스렸던 영조의 모습에서 우리는 바쁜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절실히 필요한 자기 돌봄의 지혜를 발견하게 됩니다. 스트레스로 가득한 현대인의 삶 속에서 영조의 이야기는 단순한 역사적 사실을 넘어 우리 자신의 몸과 마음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에 대한 소중한 나침반이 되어줍니다. 그의 삶이 던지는 가장 강력한 메시지는 바로 절제와 균형이라는 두 가지 핵심 가치이며, 이는 현대인의 과소비와 무절제한 생활 방식의 경종을 울리는 깊은 통찰이라고 할 수 있겠죠. 지나치게 욕심내지 않고 부족함 속에서도 만족을 찾으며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조화를 이루려 노력했던 그의 삶의 태도는 시대를 초월한 지혜로 다가옵니다. 영조의 장수는 결코 우연한 행운이나 타고난 유전적 특성만으로 설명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확고한 철학 아래 철저하게 관리된 식습관과 생활 방식, 그리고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았던 강인한 정신력의 총체적인 결과였습니다. 마치 정성 들여 가꾼 정원처럼 꾸준한 노력과 관심이 더해질 때 비로소 아름다운 결실을 맺을 수 있다는 것을 그의 삶이 고스란히 증명해 보인 것이죠. 건강은 외부에서 주어지는 복권 같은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스스로 만들어가는 삶의 예술과도 같다는 것을 우리에게 명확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는 격동하는 정치적 풍파 속에서도 자신을 다스리는 데 결코 소홀함이 없었습니다. 끊임없이 자신을 성찰하고 주변 환경과 조화를 이루려 애썼던 그의 모습은 건강이 단순히 육체적인 상태를 넘어 정신적, 사회적 안정과도 깊이 연결되어 있음을 시사합니다. 몸과 마음, 그리고 외부 환경까지 아우르는 총체적인 건강이야말로 진정한 웰빙이며, 이를 이루기 위한 개인의 꾸준한 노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되는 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조선의 최장수왕, 영조대왕의 삶을 통해 시대를 초월하여 변치 않는 건강의 본질적인 원칙이 무엇인지를 깊이 있게 탐구해 보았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시대를 지배했던 왕의 장수 비결을 넘어 격렬한 삶의 파고 속에서도 스스로를 지키고 돌본 한 인간의 지혜로운 기록입니다. 그리고 이 기록은 오늘날 바쁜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큰 울림을 주며 건강과 행복이 외부의 조건이 아닌 우리 스스로의 적극적인 선택과 부단한 노력에 달려있다는 보편적인 진리를 명확히 일깨워줍니다. 바쁜 현대인의 삶 속에서 잠시 멈춰서서 우리 자신의 몸과 마음을 어떻게 돌보고 있는지 진지하게 돌아보는 소중한 시간이 되셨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처럼 역사는 때로는 가장 개인적인 영역에서 가장 보편적인 지혜를 전해줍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역사 속 인물의 숨겨진 이야기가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줄지 함께 탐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역사는 언제나 우리에게 귀한 가르침을 선사하죠. 특히 조선 최장수왕 영조의 삶은 수백 년의 시간을 뛰어넘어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깊은 통찰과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과연 그의 지혜는 이십일 세기 현대인의 건강과 웰빙 트렌드와 어떻게 맞닿아 있을까요? 함께 그 연결고리를 찾아볼까요? 영조대왕의 식습관을 한번 되짚어보면 그는 늘 소박한 채소 위주의 식단을 고집하며 소식을 실천했죠. 이는 현대의학에서 강조하는 소식의 중요성, 즉 칼로리 제한이 수명 연장과 만성질환 예방에 얼마나 효과적인지를 보여주는 사례와 놀랍도록 일치합니다. 과도한 음식 섭취를 줄이고 몸에 부담을 주지 않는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장수의 핵심 비결이라는 점은 시대를 불문하고 변치 않는 진리인 셈이죠. 마치 고요한 연못에 작은 돌 하나를 던지듯 영조는 과식을 멀리하며 자신의 몸에 불필요한 짐을 지우지 않았던 겁니다. 또한 영조는 육류보다는 신선한 채소와 곡물을 주로 섭취했는데요. 이는 오늘날 각광받는 채식 위주의 식단, 즉 plant-based diet의 철학과도 맥을 같이 합니다. 채소와 통곡물의 풍부한 식이섬유와 항산화 물질은 염증을 줄이고 장 건강을 증진하며 각종 성인병 위험을 낮추는 데 크게 기여한다고 현대 영양학자들은 입을 모으죠. 영조의 밥상에는 화려한 진수성찬 대신 자연이 주는 소박하지만 영양 가득한 재료들이 가득했을 겁니다. 이는 단순히 건강을 넘어 자연과의 조화를 추구했던 선조들의 지혜로운 삶의 방식이기도 했죠. 식습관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영조는 매일 궁궐 안을 거닐며 꾸준히 몸을 움직였고 활쏘기와 서예, 독서 등으로 정신을 수양하며 스트레스를 관리했죠. 이는 현대인에게도 필수적인 요소로 꼽히는 규칙적인 운동과 마음 챙김, 즉 명상의 중요성을 일찌감치 깨달았던 선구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헬스장에 가서 고강도 운동을 하지 않더라도 매일 꾸준히 걷고 마음을 평온하게 유지하는 작은 습관들이 쌓여 건강한 삶을 만든다는 것을 그는 몸소 보여주었던 겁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춰서서 호흡을 가다듬고 자신이 좋아하는 활동에 몰두하며 마음의 평화를 찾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영조의 삶은 우리에게 조용히 속삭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영조 대왕의 장수는 단순히 타고난 운이나 유전적인 요인만으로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삶은 절제와 균형이라는 확고한 철학을 바탕으로 식습관부터 생활 방식, 그리고 정신 수양에 이르기까지 모든 면에서 철저하게 관리된 총체적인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죠. 마치 정교한 시계의 톱니바퀴들이 완벽하게 맞물려 돌아가듯 영조의 모든 습관은 건강한 삶을 향한 일관된 방향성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는 스스로의 몸과 마음을 돌보는 일에 게으르지 않았으며 외부의 유혹과 스트레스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강인한 정신력을 키워냈습니다. 이러한 스스로를 돌보는 삶의 지혜야말로 시대를 초월하여 변치 않는 건강의 본질적인 원칙이자 영조가 우리에게 남긴 가장 값진 유산이 아닐까요? 그의 삶은 건강과 행복이 외부의 조건이나 우연에 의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적극적인 선택과 부단한 노력, 그리고 끊임없는 자기 성찰을 통해 가꾸어 나가는 것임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풍요로운 물질 문명 속에서도 건강 문제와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영조의 이야기는 이런 현대인들에게 잠시 멈춰서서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과연 무엇이 진정으로 우리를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드는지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져줍니다. 그의 소박한 밥상, 꾸준한 걸음, 그리고 흔들림 없는 마음가짐은 화려함 뒤에 숨겨진 건강의 본질을 다시금 깨닫게 하는 소중한 나침반이 되어줄 것입니다. 영조대왕의 지혜로운 삶의 방식이 여러분의 일상에도 작은 울림을 주어 더욱 풍요롭고 건강한 삶을 가꾸어 나가는 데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